이제 맛있는 빵이 있다 해서 그걸 먹으러, 제가 빵을 먹으러 오픈런하는 거 처음이거든요. 이제 그 트램이라는 베이글을 먹고 마츠야마 성을 구경할 거예요. 나 지금 생각했는데 시부야 가서 <laughs> 묵념을 안 하고 왔네. 웬일로 잘 가고 있네요. 2분 뒤에 버스가 온대요. 여기가 어딜까요? 버스 잘못 탔어요. 목적지가 코앞인데 코앞에서 갑자기 좌회전을 해버렸어. 문제는 내 신호야. 일본은 막 안에서 먹는 그런 게 없거든요. 편의점이나 식당이 아니면. 그럼 전 이걸 <laughs> 어디서 먹어야 될까요? 저 공원에 벤치가 있으면 좋은데 없어 보이네. 여기가 마쓰야마 공원 같아요. 오픈런은 사실 조금 적은 것 같아요. 오픈하는 시간대 근처에 깔짝이는 게 아니라 오픈 전에 가서 줄 서 있는 거예요. 저 진짜 태어나서 빵 오픈런 처음 해보거든요. 근데 다 그 정도로 맛있다고 하니까 믿고 가보는 거죠. 아, 안 돼. 아휴, 이건 또 어디 가서 버려. 먹어볼게요. 오. 하나 죽었어요. 흘렸어요. 직장인들이랑 버스를 같이 탔어.
왜 일본에서 빵 먹다 골목길에서 부딪히고 그렇게 인연이 시작되는 장면이 많은지 아세요? 빵 먹을 장소가 없어서 입에 물고 다니는 거예요. 아, 공원이 진짜 크네. 시골이라 가능. 아, 저기 멍 테이블이 있었네. 나 혼자 입구에서 부끄럽게 아, 맞아. 빵을 다 먹었어요. 사실 반 개 먹고 좀 배불러서 그만 먹고 싶었거든요. 근데 반 개를 먹고 반 개를 남기면 버릴 곳이 없어서 하나를 다 먹었어요. 현 위치가 하나도 안 나와 있는데 엄마 여기서 들어, 아, 여기서 들어, 여긴가? 애기들이 소풍을 왔네요. 근데 신기한 건 부모님도 같이 오셔요. 왜? 동반 체험학습인데? 한국인한테 무료 쿠폰도 되게 많이 줬거든요. 성 입장권, 뭐 케이블카든 A4용지로 거의 한 장 반을 주셨는데 그래서 오늘 할 수 있는 게 좀 많아요. 현재 위치가 여기고 제가 가야 할 곳은 그래서 직좌하면 됩니다. 아, 저 사람 따라가면 될 것 같아요. 도시랑 뭔가 밟히는 소리부터 다른. 뱃속에 연어 한 마리가 살고 있어요. 카메라 배터리가 12% 남았네. 배터리 챙겼나? 사실 어제부터 카메라 들기가 너무 귀찮아져서 안 들고 다녔어요. 이 정도면 마을 하나가 다 애들 웃는 소리 들으니까 확실히 기분이 좋긴 하네. 카메라 배터리 두고 와서 가지러 가고 있어요. 오늘까지 해가 쨍쨍했으면 전 진짜 못 버텼을 것 같아요. 카메라가 죽었어요. 지금 부활시키고 있고 들어갔다가 이걸 바꿔 놨어요. 여기가 아니래요. 급하게 편의점 가서 도핑 좀 하고 있어요.
실화냐? 진짜로? 뭘 조심하라고? 머리 위를 조심하라고?
I met a couple last night, and they were like so easy to talk <laughs> They're always nice.
제가 어디서부터 걸어왔냐면 저기 저거 뭐라 하지? 저거 케이블카 말고 스크램블?
Always happy to and like
뭐야 저거 월미도 있는 그거 저기서부터 지금 여기까지 걸어왔어.
Yeah, and easy to find a bit of nerd people.
오로지 제 다리 힘으로만 여기까지. 일본도 무게 체험이. 우와! 이걸 세 개 들고 싸우는 조로. 약간 비상. 천수관에서 내려왔는데 지금 비가 떨어지고 있어. 비 8시 온다며. 아, 비, 아, 이씨. 근데 카메라 대여란 말이야. 잠깐만. 지금 하늘이 굉장히 맑거든요? 그냥 머리 위에 쓰고 갈게요. 성에서 리프트 타고 내려왔어요. 근데 신기한 게 일본 학생들을 제가 아침부터 계속 만나고 있거든요. 시간대별로? 학교 등교 시간이 다양한 걸까요? 그건 아니겠죠? 생각해보니 저도 등교 시간이 좀 다양했던 것 같아요. 그런 거였구나. 궁금증이 풀렸어요. 밥 먹으러 갈게요. 다 먹었어요, 장어. 물려서 못 먹겠어요. 녹차가 진짜 맛있네.
저는 이제 밥을 먹고 시모나다 역이라는 곳을 갈 건데, 거기가 그 센가치로의 행방불명에서 가오나시가 앉아있던 지하철의 모티브가 된 역이라는데 사실 그건 별로 관심 없고 해안가에서 이렇게 바로 달릴 수 있는 열차래요. 뭔가 열차 오는 소리가 들리네요. 진짜 온다. 헉, 우와. 진짜 왔어. 그리고 방금 저게 제가 타야 할 지하철이었습니다. 나무가 되게 제 팔뚝만 하네요. 저 멀리 마스야마 역이 보입니다. 내리는데 요금 부족으로 기사님이 충전까지 해주셨고 티켓을 샀어요. 어디까지 가고 싶은지 역을 정해서 이제 그 티켓을 구입하는 건데 왜 이렇게 귀찮게 사나 싶어요. 갇혔어요. 지금 3시 12분이고 바로 다음 동네를 가서 자전거 빌려서 놀아야 되는데 다음 열차가 4시 반이에요. 그리고 거긴 다 4시 반, 5시에 닫아요. 3시 반에 열차가 있으니까 그거 타고 돌아가서 아쉽지만 오즈는 버리고 숙소 쪽 가서 어제 좀 일찍 자느라 구경 못했던 것들 싹쓸이하고 오겠습니다. 열차 타면서 되게 막 감성 느끼고 그럴 줄 알았는데 입 벌리고 침 흘리면서 잤어요. 이게 다 방명록. 스미마셍. 애기가 너무 작아서 안 보였어. 다시 마스야마로 왔습니다. 여기 차도야? 차도야? 차도였어. 스시를 먹고 싶어요. 그래서 스시집에 가고 있고. 근데 진짜 시골이긴 하다. 깔끔한 시골이네. 도착했습니다. 살짝 부은.
밥을 먹고 나왔어요. 진짜 빨리 나왔어요. 한 회전초밥집이었는데 하나하나 주문을 하는 회전초밥집이거든요. 근데 현금만 가능하대서 일단은 알겠다고 하고 먹는데 현금이 저한테 지금 2만 원밖에 없었단 말이죠. 그래서 2만 원에 맞춰서 먹느라 이제 다행히도 한 5접시, 6접시 시켰는데 배가 불러서 그대로 계산하고 나왔습니다. 할 말이 없네요. 끊을게요. 사람도 없어서 좋은데 저는 벌레도 없었으면 좋겠어요. 적당히 살만한 마을에 그냥 또 자연 경치 보는 걸 좋아해서 그것도 있었으면 좋겠는데 가깝지는 않았으면 좋겠어요. 가까우면 벌레가 많아지니까요. 그리고 인프라도 좋아야 돼요. 근데 사람은 없어야 돼요. 교통편도 편해야 돼요. 하지만 사람은 없어야 해요. <laughs> 자꾸 풀이랑 악수해. 아니, 그리고 방금 조그만한 골목길에 횡단보도랑 신호등이 다 있는 상태에서 저는 이제 횡단보도를 기다리고 있었고 운전자가 먼저 지나가라고 이렇게 도저하는 거예요. 의심 없이 지나가려고 그러는데 반대편에서 오토바이가 막 지나가라고. 잠깐만, 여긴 어디야? 학생들을 저기 도쿄보다 여기 마쓰야마 와서 훨씬 많이 봤는데 신기했어요. 남학생들은 이카리 신지룩 아니면 카제하야룩, 그리고 여자애들은 아야나미 레이룩 아니면은 쿠로누마 사와코룩. 횡단보도 없는데 저 사람 어떻게 건넜지? 그리고 애기들 있잖아요. 신짱구룩. 애기들이 지하철을 타고 등하교를 해요. いつもいつも描いてる描いてる夢を乗せた自分だけの世界地図タケコプター明日へ向かうオレンジのの空へ羽ばたいてゆく。あと1秒だけ、もう1秒だけ。だんだん心いかれてくその眩しい笑顔に。あれだけの夢をかき集め、探し物を探しに行くのさ。 One Piece あの地図も確かめたのなら伝説じゃない。 아, 재밌어.